오나? 좀 빨리 할게.
제가 이제 그때그때 컷마다 이제 액션은 말씀드릴 거예요. 또 카메라를 창 쪽으로 안내하시면 또 다음 공간 한 번 더 안내해 주시면 다시 앞 공간들이 한 번씩 나오면서 엔드로 마무리가 된다. 요 정도고요. 동영상 혹시 보셨나요? 이거 영웅 씨가 하신 거거든요.
춤을 춥시다 춤을 춥시다 밤이 새도록
저런 손동작, 발동작 정도. 네네.
그때의 날이.
네. 그래서 표정이나 감정, 사실 그때가 제일 멋있고 좋았거든요. 사랑의 트위스트 하실 때가 약간 클로즈업 담기나 자신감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약간 곡하고 톤은 못 맞지만 그 느낌 한번 살려가지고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롤 오디오.
뜨거운 청춘을 젊음을 품고서 다시 일어나 뜨거운 사랑을 뜨거운 사랑을 난 다시 느꼈어. Oh my baby I love you.
좋다. 아, 시작할 때 표정 좀만 더 자신감 있게, 카리스마 있게.
뜨거운 청춘을 젊음을 품고서 다시 일어나 뜨거운 사랑을 난 다시 느꼈어. Oh my baby I love you. 젊음을 품고서 다시 일어나 뜨거운 사랑을 난 다시 느꼈어. Oh my baby I love you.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옷집, 품격 있는 당신을 난 뜨거운 사랑을 느꼈어. 누군가의 사랑을 전하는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옷집, 품격 있는 당신을 위한 옷집, 누군가의 사랑을 전하는 옷집. 옷집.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옷집, 품격 있는 당신을 위한 옷집, 온 누군가의 사랑을 전하는 옷집.
어, 갈게요. 네. 우리 오디오 카메라. 네. 롤. 오디오.
국민의 옷집,
국민의 옷집 웰메이드.
카메라 롤. 하나, 둘, 셋, 액션! 미소. 쭉 더, 쭉 더, 쭉 더. 하. 액션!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영웅입니다. 아, 지난번에 촬영한 웰메이드 에스에스 화보가 어떻게 나왔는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아, 이거 아, 옷에 기억나는데 신문지가 좀 타 있더라고요. 그 불이 막 탈 거라고 하셨는데, 아, 저는 이 스타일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가볍고 세련된 핏이라서 많은 분들께서 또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봄, 여름에 또 웰메이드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웰메이드와 함께 go go!
고맙습니다.
네네.
가져야지. 가질게요, 저.
마음에 드시면 가져가셔도 되나요? 네, 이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하나 가져도 돼요? 이런 사진은 없어가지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영웅입니다. 아, 지난번에 촬영한 웰메이드 에스에스 화보가 어떻게 나왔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 사진 보이세요, 여러분? 아, 다리가 되게 길게 나왔어요. 원래 제 다리보다도 훨씬 길게 나왔는데 또 여기 또 신문지에 또 저를 또 넣어주셨네요. Our Superhero. 네, 어, 이 신문은 제가 소장을 하고 싶을 정도로 어, 너무 예쁜데? 이 니트가 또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바로 이 니트입니다. 아, 요 사진 캠퍼스 룩입니다, 여러분. 블루 스트라이프가 봄, 여름에 좀 산뜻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아, 귀엽네요, 이거. 세 번째 사진으로는 벚꽃 구경 가는 코디입니다. 아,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 또 핑크색이 잘 어울린다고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이 핑크색으로 코디를 해서 사진을 또 찍어봤습니다. 다음 사진은 이 사진인데요. 이 촬영장에서 감독님께서 점프 포즈 하라고 하셨는데, 야, 이런 합성 컷이 나왔구나. 마치 히어로를 표현해 주신 것 같은데 맞나요? 히어로? 재미있는 사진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사진 넘어가 보겠습니다. 어, 이거는 뭐 깔끔합니다. 제가 봐도 깔끔해요. 포즈가 좀 굉장히 점점 자연스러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나요? 어떻게? 괜찮나요? 오, 이야, 멋있다. 깔끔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옷이 날개죠? 아, 굉장히 스포티한 스타일. 뭔가 스포티하면서도 세련되면서도 깔끔한 그런 느낌이 딱 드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어, 이 포인트. 또 이 마크도 굉장히 멋있고. 괜찮은가요? 표정 뭐 어떻게 했나? 네, 이렇게 해서 몇 가지 화보 사진들을 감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이 화보 속 스타일은 웰메이드 매장과 세종몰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봄, 여름에 여러분 웰메이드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웰메이드와 함께 고고!
Well made.
저는 뭐 한 게 없어가지고.
국민의 옷집이 찾아왔네. 거울에 비친 내 모습 완벽했어. 웰메이드, 넌 나를 바꿔놨어. 내 가슴에 불타는 뜨거운 청춘을 젊음을 품고서 다시 일어나 뜨거운 사랑을 난 다시 느꼈어. Oh my baby, I love you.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옷집, 품격 있는 당신을 난 뜨거운 사랑을 느꼈어. 사랑을 전하는 옷집. 아름다운 당신을 위한 옷집, 품격 있는 당신을 위한 옷집, 오 누군가의 사랑을 전하는 옷집. 젊음을 품고서 다시 일어나 뜨거운 사랑을 난 다시 느꼈어. Oh my baby, I love you. 국민의 옷집.
국민의 옷집 웰메이드.